안녕하세요. 조변의 이혼이야기 조현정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배우자가 이혼을 거부하는 경우 법적으로 어떻게 대응하고 재산분할과 위자료까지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외도나 폭행 같은 잘못이 없어도 이혼이 가능할까? 상대방이 이혼을 거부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실 텐데요. 실제 승소 사례를 바탕으로 구체적인 대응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과거 불륜이나 폭력 같은 명확한 유책 사유가 없으면 이혼이 어려웠지만 최근 부부 공동생활 관계가 회복 불가능할 정도로 파탄이 되고 혼인관계를 지속하는 것이 일방 배우자에게 참을 수 없는 고통을 준다면, 그리고 파탄 원인에 대해서 원고의 책임이 피고보다 무겁지 않은 경우에는 이혼 청구를 인용해야 한다는 법원의 판결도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배우자가 이혼을 거부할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는 상대방의 거부 이유를 정확히 파악하셔야 합니다. 단순히 감정적으로 거부를 하는 것인지, 아니면 재산 분할을 하지 않기 위해서 거부하는 것인지, 또는 정말로 관계 회복을 원하는 것인지 구분을 해야 합니다. 상대방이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왜 이혼해야 하냐, 이런 내용으로 주장을 한다면 이는 혼인관계 파탄에 대한 인식 차이에서 오는 것일 수 있는데요. 이 경우 효과적인 방법은 부부상담 제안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부부상담은 단순히 관계를 개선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법적으로 혼인관계 회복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객관적으로 입증할 수 있는 수단이 될 수 있는 거죠. 실무적으로는 상담사가 이 두 사람의 부부관계가 더 이상 회복이 불가능하다, 이런 의견을 법원에 제출한다면 이는 이혼에 있어서 중요한 근거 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상대방이 계속해서 이혼을 거부하는 경우 정신적인 고통을 객관화하는 작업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우울증이나 불안장애 등으로 정신과 치료를 받고 계시다면 이는 단순히 치료를 받는 것이 아니라 법적 증거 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치료 기록, 진단서, 상담 기록 등을 체계적으로 관리를 하셔야 하는 거죠. 그것 외에도 일기를 쓰거나 상대방과의 대화를 녹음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재산분할 문제에서 상대방이 비협조적인 경우에는 더욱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하는데요. 배우자가 이혼을 거부하면서 동시에 재산을 은닉하려고 시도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이런 경우 법원에 재산명시 명령 신청하는 것이 효과적인데, 상대방으로 하여금 모든 재산을 법원에 제출하도록 하는 제도인데, 만약 거짓으로 보고할 경우 불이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 사실대로 제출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3년간의 모든 금융거래 내역을 조회해서 재산 이동 상황을 추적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가족이나 친인척 명의로 재산을 이전한 흔적이 있다면 이를 찾아내서 재산분할 대상에 포함시켜야 하는 거죠. 상대방이 이혼을 거부하면서 소송을 질질 끌려고 하는 경우 조정 절차를 거치지 않고 소송으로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지날수록 증거가 좀 사라질 수 있고 상대방이 재산을 더 은닉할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기 때문인 거죠. 그리고 소송 과정에서 상대방이 비협조적인 태도를 보인다면 이 자체가 혼인관계가 이미 파탄되었다라는 증거가 될 수 있고 법원도 이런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판단을 하게 됩니다. 이미 관계가 파탄된 상황에서 억지로 혼인관계를 유지하려고 하는 것 자체가 추가적으로 정신적인 피해를 준다는 논리로 접근을 할 수도 있는 거죠. 배우자와 원만하게 이혼을 할 수가 없어서 소송이나 조정을 선택하는 경우 변호사 선택도 매우 중요한 문제인데요. 이혼 전문 변호사 중에서도 사건을 많이 경험한 변호사를 선택하는 것이 좋고요. 이런 변호사들의 경우 상대방의 패턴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효과적인 대응 전략 세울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배우자가 이혼을 거부할 때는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말고 체계적으로 접근하셔야 합니다. 부부상담을 통한 혼인관계가 회복 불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정신적 고통의 객관화, 재산은닉 방지, 그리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이혼 성공의 열쇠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